안녕하세요, 도마초 여러분. 오늘은 수학 5학년 2학기 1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중 초과와 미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상과 이하에 대해서 알아보았죠? 오늘은 초과와 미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학책은 12쪽과 13쪽을 준비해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상과 이하보다는 초과라는 표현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진 않았을 텐데요. 그래도 일상생활 속에서 엘리베이터 탑승 인원 무게라든지 아니면 차에 실을 수 있는 짐의 무게라든지 그런 등등에서 초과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 쓸 수 있도록 해봅시다. 문제를 통해 함께 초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 학년이 나와 있고요. 각 학년마다 학생수를 선생님이 적어두었습니다. 문제를 보면 학생수가 125명 초과인 학생은 몇 학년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초과라고 했을 때는 더 많다 혹은 적다? 맞습니다. 더 많은 것을 우리는 초과라고 합니다. 그러면 1학년은 118명이기 때문에 더 적겠고 2학년은 2명이 더 적겠죠? 3학년도 적고요. 4학년은 많습니다. 그렇다면 5학년은 똑같이 125명인데요. 이렇게 될 때 5학년은 초과일까요? 초과가 아닐까요? 맞습니다. 바로 초과가 아닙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4학년만 125명 초과에 해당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초과라고 했을 때 초과는 125보다 큰 수를 말합니다. 즉 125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상은 포함이 되지만 초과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이 잘 헷갈리지 않도록 구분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수직선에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5보다 초과이다 라는 것은 125보다 큰 수라고 앞서서 이야기했죠. 그러면 수직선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는 각각의 수직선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다음과 같이 숫자를 적어주어야겠습니다. 선생님은 편의상 123부터 시작을 해주었습니다. 125가 기준이기 때문에 이 125에다가 표시를 해줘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과라는 것은 125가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가 비어있는, 가운데가 비어있는 동그라미를 그린 상태에서 더 큰 수이기 때문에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되는 수직선을 다음과 같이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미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만을 알아보기 위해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주었는데요. 이번에는 여러가지 색깔의 리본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리본의 길이가 13cm 미만인 리본만 선물 상자를 포장하는 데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용할 수 있는 리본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본의 길이가 짧아야 포장하는 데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13보다 짧은 길이의 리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이 짧고요. 주황은 길고요. 노랑도 길고요. 초록과 파랑이 13보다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빨강, 초록, 파랑 3개의 리본이 되겠죠? 그러면 미만의 뜻을 같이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리본의 길이가 13cm 미만인 이라는 뜻은 13보다 작은 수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13은 포함이 될까요? 포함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이하에서는 13이 포함이 되지만 미만에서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잘 기억해 주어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13cm 미만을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선을 긋고요. 각각의 수직선에서 어떤 수를 나타내는 것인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 9, 10, 11, 12, 13, 14 이렇게 선생님은 숫자를 표시해 두었고요. 기준이 13이기 때문에 이 13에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위치를 표시하는데 이하를 나타낼 때처럼 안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안이 비어있는 원을 이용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13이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비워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수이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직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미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면 어제 배웠던 이상과 이하, 초과와 미만까지 한번 한꺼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숫자를 10으로 임의로 결정해서 10을 기준으로 해서 이상과 이하, 초과와 미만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10 이상은 10과 같거나 10보다 큰 수를, 10 이하는 10과 같거나 10보다 작은 수를, 10 초과는 10보다 큰 수를, 10 미만은 10보다 작은 수를 나타낸다는 것을 우리가 같이 공부했었는데요. 그러면 이것을 수직선에 어떻게 나타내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수직선을 이용해서 나타냈고요. 이상과 이하는 10을 포함하기 때문에 안에가 꽉 차 있는 동그라미, 10 초과와 미만은 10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비어있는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 이상은 더 큰 수들, 이하는 더 작은 수들, 초과는 더 큰 수들, 미만은 더 작은 수들이기 때문에 각각 이렇게 수직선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얘기하면서 오늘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